저소음 기계식 키보드를 찾고 계신가요? 그렇다면 큐센 풀윤활 가스켓 유무선 기계식 키보드가 바로 여러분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풀윤활 처리된 가스켓이 적용되어 있어 타건 시 부드럽고 조용한 타이핑 감각을 선사합니다.
Artlist dot i o.
덕분에 소음 걱정 없이 조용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으며 손목과 손가락에 가해지는 충격도 최소화되어 장시간 사용에도 피로감이 적습니다. 고품질의 내구성과 정교한 설계로 오랜 시간 안정적인 키 입력이 가능하며 무선 연결로 깔끔한 작업 공간을 연출할 수 있어 현대적인 사무 환경이나 게이밍 환경 모두에 적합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조용하면서도 뛰어난 타건감과 내구성을 동시에 갖춘 이 키보드로 업무와 게임 모두 즐겁게 즐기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